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 준비를 했고요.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시간 외를 체크하겠습니다. 자, 4.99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매우 준수하게 쌓이고 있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도 우리 펩트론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고 상승 출발을 하겠구나. 우리는 이걸 알 수가 있는데 현재 펩트론 흐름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죠? 이제 펩트론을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최근에 제가 이 펩트론과 함께 이엔셀을 찍어서 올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HLB와 셀루메드 좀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체력이 목이 좀 아파서 여러분들 당분간은 한 종목씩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다시 이제 펩트론과 HLB 위주로 가려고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이엔셀과 그리고 셀루메드 이런 게 좀 다시 궁금하다 하시면은 댓글에다가 작성 부탁드릴게요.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들 다시 한 번 더 묶어가지고 영상 분석하는 영상 찍어서 업로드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 많은 영상 그리고 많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펩트론 본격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 게 한국에 위고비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그 일정과 그리고 얘네 공시가 올라오는 요 일정 이거란 말이요. 일라이 릴리, 그죠? 이 릴리 불안감이 좀 있었습니다. 기술 이전 협의를 한다라고 하는데, 기술 이전은 하는데 그게 너네가 릴리라고 어떻게 장담을 해? 안티분들의 목소리였죠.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사실상은 그게 그런 말들에 힘이 실린 게 요런 흐름이었어요. 요런 흐름. 서킷 브레이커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와 함께 떨어졌다가 여기서 갑자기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서 블록딜이 나오면서 갑자기 그 전부터 관리 종목 아니냐, 그리고 몇 년 전부터 황금낙하산 이 얘기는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자꾸 힘을 받아요. 맞죠? 그러면서 그거 릴리 아닐 가능성이 있어. 어쩌고 저쩌고. 사실은 근거가 빈약했어요. 하지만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자꾸 들리는 겁니다. 솔깃솔깃해요. 그래서 아, 하면 안 되나? 뭐 이런 게 이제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종토방은 사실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거기 있는 얘기를 다 들으면은 왔다 갔다, 그죠? 우리한테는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내가 또 그 명확한 기준에는 근거가 있어야 되고 그 근거는 역시나 타당해야 되며 객관성이 있어야겠죠. 여러 가지를 우리가 두고 바라보고 그 다음에 잡고 대응에 들어갔다가 만약에 틀렸어. 틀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뭐야? 즉각 가는 게 대응인 거예요. 그죠? 그럼 제 대응까지 내가 어떻게 할까? 그걸 계획 잡고 들어가는 게 시나리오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얘가 이렇대, 쟤가 저렇대 이런 거에 흔들리면은 우리는 결국은 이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한다. 롱런 할 수 없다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하는 걸 우리는 이 시장에서 실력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다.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있었던 그 근거라고 하는 것들은 일단 얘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 정확해야만 되는 그 공시가 있고요. 그리고 소문이 도는 그런 것들 내용들이 아니라 이제 이 공시에 따른 얘네가 내놓고 있는 그런 자료에 따른 그런 그리고 현재 들어오고 있는 수급과 그 타이밍들, 그죠? 그리고 수급의 양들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서 여기서 떨어지는 과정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끌어올렸던 이 주체들이 있다란 말이에요. 이 주체들이 현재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 주체들과 동일한 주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가격대에 더더군다나 낮은 가격대잖아요. 이 가격대에서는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은 다 호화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은 바닥을 기고 있고 다시 상승이란 걸 반등이란 걸 보여주는데 세력들이 얘네가 본격적으로 돈을 투입시킨 그 자리가 오니까 바로 반등이란 걸 보여주는데 이 반등에서의 거래량이 어땠어요? 40만 주, 59만 주 너무나도 형편없었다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형편없는 거래량으로 상승을 시킨다. 이게 어떤 걸 뜻하냐면은 매도세가 없다. 하방으로 찍어 누르는 이 압력이 없다가 돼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런 구간은 우리가 거래량이 없지만 매수 타점으로 잡을 수 있었어요. 매수 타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불안해하지 마셔라. 여러분들 불안해하시니까 제가 매수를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매수를 들어간 거예요. 저는 기준을 가지고, 그죠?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가 일단은 기술적 분석 그 하나를 가지고 일단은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부터 좀 중요한데 공시를 보고 들어갔죠. 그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과 방금 알려드린 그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는 앞으로 또 한번 다시 한번 더 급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전혀 없어요. 일단 얘네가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는데 눌림 강하게 안 옵니다. 깊게 눌릴 리가 없어요, 얘네. 약간이라도 눌렸을 때 우린 잡아야 되는 건데 지금 시간에 가고 있잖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개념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또 한번 제가 타점 나오는 거 개념 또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그때 잡아야 돼요. 자, 왜 그런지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얘네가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뭐 권리락 어쩌니 저쩌니 일정이 있다. 뭐 이제는 끝났어요. 이제 유상증자는 성공했다라 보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것도 불안한 거 아닌가요? 자, 운영자금이 좀 바뀌었어. 근데 이게 좀 줄어든 거거든요. 얘네가 확보할 수 있는 자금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유상증자가 약간 실패까지는 아니지만 차질이 생긴 것 아닌가요? 그럼 얘네가 하려고 했었던 이 돈을 가지고 하려고 했었던 게 뭔가가 차질이 생긴 것 아닌가? 하지만 1차 발행가액이 결정됐다고 해서 확정 발행가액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가 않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던 확정 발행가액, 얘네 이제 예정 발행가액 45,450원, 그게 바로 요런 식으로 구해지는데 그 기준 주가가 바로 여기 구간이었고, 여기를 얘네가 청약 예정일에 맞춰서 회복을 시켜주면은 뭐예요? 원래 확보를 하려고 했었던 요 자금은 확보가 가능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뭡니까? 올라갔죠? 끝났어요. 성공, 끝. 그래서 이제 얘네가 확보를 하고 뭘 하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해외 진출, 이걸 가지고 그거 릴리 아니면 어떡하려고? 이랬던 거예요. 나왔죠? 기술 이전 아직 아닙니다. 하지만 저게 의미하는 바가 매우 커요. 그리고 GMP, 미국의 경우 GMP에 따라서 약이 제조가 된다 말씀을 드렸고, 약효 지속성, 이거는 장기 지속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좀 더 이제 알아듣기가 편한데, 우리가 원래 같았으면은 이게 주사의 형태예요. 근데 내가 내 몸에 셀프로 꽂는 거거든요. 허벅지든 어디든. 근데 좀 거부감이 들잖아요, 애초에. 그러면은. 근데 이 약 장기 지속성이 적용이 되지 않은 약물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런 약물은 1년에 48번인가를 꽂아야 된다라고 해요. 42번인가 하여튼 그 정도인데, 이거 장기 지속성 1년에 10번입니다. 어마무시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쵸? 까먹어도 돼. 얘는 까먹으면 안 돼. 다시 살이 찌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서 이 GMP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항서제약 얘네가 이제 HLB 함께하고 있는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그게 CMC의 문제다. 지금도 이제 클래스 2로 가져가지고 뭐 난리인데 이게 문제가 있지만 GMP도 아쉬움이 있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네는 이것 때문에 내년 3월로 시간만 버리고 뭐 불안하게 하고 주가 막 곤두박질 치고 욕먹고 난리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펩트론과 릴리가 이거 다 알고 있는데 똑같은 실수는 하지 않을 거란 말이고, 이거 돼야지만, 그러면은 이거를 해야지만 기술 이전 협의가 가능하다가 되는 것이고, 이거를 하려면은 유상증자를 성공시켜야 된다가 되는 것이고, 이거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최호일 대표가 블록딜을 했다. 공시가 다 올라왔죠. 그죠? 그러면은 이미 이때부터 우리는 사이즈가 다 나왔었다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서 얘네가 이거를 성공시키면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어떻게 될 거야, 뭐 이제 이런 거 다 홈페이지에다가 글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여기 홈페이지가 여기 있죠. 이거 올려 보시게 되면은 공지에서 현재 생산 시설의 10배 규모에 달하는 scale-up을 한다. 이미 이거는 수요가 들어왔다. 그죠? 이미. 그리고 비만 치료제 시장은 앞으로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으며 일라이 릴리와 그리고 노보노디스크 걔네들도 지금 신공장 건설 추가적인 공장을 좀 많이 빠르게 증설 중에 있어요. 매우 빠르게. 얘네들은 지금 무슨 얘기까지 듣냐면은 공급 부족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매우 중요한 포인트죠. 그죠? 하지만 하여튼 이제 그만큼 현재 이게 시장이 너무 커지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고, 그죠? 그런 구조죠. 우리 헐리우드 배우들은 다 쓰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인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수요는 많을 수밖에 없다. 예, 역시나죠. 그러면은 10배라고 하는 게 우리는 납득이 가요. 납득이 가. 그리고 공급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PT404 30 본계약 비밀 유지 이제 끝나겠죠. 언젠가는. 이게 비밀 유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가 제3자 배정 유증을 못한 건데, 하여튼 이게 끝난다. 좀 추가적인 상승까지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지만 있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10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얘네가. 그리고 이제 요거 잠깐 보고 가면은 관리 종목 지정 대상 아닙니다. 여러분, 요로 인해서, 그죠? 시장평가, 우수기업 매출액 특례 적용 관련해 가지고 얘네가 다 조건을 충족시켰기 때문에, 예, 관리 종목 아닙니다. 근데 그러면은 10배라고 하네요. 10배. 그러면은 매출이 10배가 일단은 늘어날 수 있겠네. 이게 매출이 일단은 늘어나. 하지만 또 그때 가서 얘네가 뭐 지출도 더 당연히 이제 커지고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추가적으로 뭐 투자도 할 것이고, 그죠? 연구 비용도 들고 뭐 이런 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그때 가서 또 따져봐야겠지만 현재 우리는 주가가 오르는 게 뭡니까? 10배라는 게 오른다고 쳐볼게요. 그럼 매출액이 뭐 대충 해가지고 330억이 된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네가 미래에 가서는 뭐가 된다는 소리예요? 언젠가는 투자 전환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제약바이오 애들이. 그죠? 그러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호재는 재료가 굉장히 많이 큽니다. 제2의 알테오젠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미래에 언젠가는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 그거를 가지고 선 반영해서 끌고 와서 움직이는 게 바로 주가죠, 주가. 미래의 가치를. 심지어는 제약바이오 애들은 현재 실적 중요하지 않아. 미래의 가치, 4에서 5년 뒤, 더 뒤에 그때 실적이 좋아질 예정이야. 그걸 끌고 와가지고 지금 올리는 게 제약바이오 애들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아직은 금리나 안 했지만 부동산과 내수시장 이런 거 잡히면은 추가적으로 금리나 또 할 수 있고, 맞죠? 그러면은 우리 펩트론의 입장에서는 얘네가 뭐 이제 악재가 딱히 이제 뭐 별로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런 과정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지금 볼게요. 이제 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자, 6월 27일이잖아요. 6월 27일 날부터 주가가 쭉쭉쭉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서부터 단위가 다른 매수를 보여주는 주체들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죠? 단위가 다른 매수의 주체 쭉쭉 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7월 19일은 또 누구야? 7월 19일은 또 누구야? 보인단 말이죠. 그죠? 얘네가 진짜 매수를 엄청나게 강하게 해요. 그렇다는 말은 얘네가 7월 24일부터 볼게요. 7월 24일부터 보시게 돼도 얘네가 많은 물량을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뭐예요? 그 전에는 아까 매수만 봤을 때는 매수를 엄청나게 했었었는데 매도는 좀 비슷하게 하네? 맞죠? 그러다가 이런 거 좀 해주고, 즉 얘네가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물량을 매도를 합니다.
그게 어떤 걸 뜻하냐? 얘네가 이 종목의 운전수란 뜻이에요. 운전수. 얘네가 매수를 하면은 주가 반영이 크다가 되는 건데 지금 최근에 자 여기서부터 볼까요? 그러면은 10월 8일 최근에는 그러면 얘네가 뭘 하고 있을까? 최근에는 이렇게 볼게요. 또 얘네죠. 또. 그죠? 또 얘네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운전수가 누군지를 알았습니다. 여기서 올렸던 주체랑 지금 올리고 있는 주체랑 똑같은 애들이에요. 그러면 이게 납득이 가요. 어떻게 납득이 가냐면은 여기가 590만 주거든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주가가 떨어졌어. 근데 거래가 굉장히 활발했고 이때 터지던 거래량들이 역대급이었어. 그러면은 얘네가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여기보다 거래량이 강해야지만 한 방에 뚫고 올라가거나 소화를 시키고 올라가거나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터지는 거래량들이 570만 주, 여기 150만 주, 여기 200만 주, 300만 주, 그리고 여기도 진짜 굉장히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가 580만 주 이런 식인데 여기는 생각보다 별로 안 터졌어요. 서킷 브레이커 날. 근데 여기 590만 주, 여기 530만 주. 그렇게 압도적인 힘인가? 그죠? 그렇지가 않아. 별로. 그죠? 그 말은 즉슨 현재 구간도 나올 만한 매도 물량 그렇게 강하지 않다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그리고 어제도 그렇고 120만 주죠. 그리고 어제는 220만 주고 여기가 210만 주고 이런 식이니까 지금 이 고점 부근인데 이 전고점 부근인데 얘네가 거래량이 굉장히 별로 없는데 눌리지 않잖아요. 심지어 시간 외 상승을 또 보내려고 그래. 투자 경고 종목 이거 안다니까. 그죠? 경고 종목 안 달았어요. 하여튼 그렇게 돼버리니까 얘네가 지금 이 거래량으로 여기를 자리를 유지를 시킬 수 있고 오히려 올라가려고 한다. 무슨 뜻이에요? 누르는 매도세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눌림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강한 눌림, 뭐 크게 눌린다 그거를 기대하시기보다는 현재 얘네가 이평선이 올라오는 거, 이격 캔들과 이평선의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그냥 캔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좀 기다리는 흐름, 이 정도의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봐요. 그래서 그때 가서 뭐 매수를 들어가도 되고 간다고 하더라도 뭐 이제 얘네가 그냥 드라마틱하게 가서 이거 이평선 이격 막 벌어져 있는데 가고 이럴 가능성까지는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약간의 눌림 나왔을 때 그때 우리가 타점 잡고 놓치신 분들 타점 잡고 대응 들어가는 거 충분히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많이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제가 뭐 리딩을 하거나 특별하게 뭘 하는 건 아니고 시장에 필요한, 우리가 참여하는 데 필요한 내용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중에 있으니까 아래 더 보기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참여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기를 통해서 채널 추가 이걸 눌러드릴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